네, 오늘은 엔진오일 팬을 한번 교체해 보려고 하는데요. 이제 엔진오일 교체 주기도 돼서 엔진오일 교체하면서 요 팬도 같이 교체해 줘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팬에 보면 녹이 많이 나서요. 이게 좀 부식이 진행됐거든요. 이렇게 떨어져 나가는데 부식이 많이 진행돼서요. 조금 있으면 구멍이 날 것 같아요. 그래서 미리 교체해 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네, 교체를 위해서 오일팬 신품 사왔고요. 네, 이건 오일팬 장착할 때 오일이 새지 않도록 이쪽에 바르는 실리콘이거든요. 이렇게 돼 있으니까 나중에 실리콘 발라서 장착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오일팬 교체하려면 엔진오일을 빼줘야 되니까요. 오일 바지 받쳐놨고요. 엔진오일 빼보겠습니다. 네, 엔진오일은 충분히 빠진 다음에 플러싱을 한번 하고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엔진오일 주입할 때 이 팬은 교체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엔진오일 일 차 플러싱 했고요. 이제 팬을 탈거해 보겠습니다. 팬을 탈거하려면 십 밀리미터 여기 쭉 있는 거 다 풀어야 되거든요. 네, 이제 볼트 너트는 다 풀었고요. 이걸 떼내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일팬은 탈거했고요. 여기 안에 보니까 오일 빨아들이는 데죠. 여기가 오일 빨아들여서 이렇게 순환하는 거고, 요거는 엔진 오일 게이지죠. 우리가 엔진 오일 찍어보는 거, 이게 여기 있습니다.
네, 이제 청소까지 다 했고요. 신품 팬에 실리콘 발라서 이제 부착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팬은 탈거했고요. 이거 구품이고요. 이거 신품인데 여기에 이제 실리콘을 발라서 장착을 해야 되는데 실리콘 작업이 쉽지 않은데 실리콘에 이렇게 넣어서 작업할 수 있도록 되어 있네요. 네, 이제 팬은 다 장착했고요. 이제 오일 넣어서 오일 새는 곳이 없는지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엔진오일 주입했고요. 시동을 한참 걸어놔 봤는데 오일 새는 곳 없이 장착은 잘 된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엔진오일 팬 교체해 봤습니다.